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한 설교를 듣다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나요? 이래도 나를 사랑하려? 이래도 너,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믿을 수 있겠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담과 이브를 지으시고 에덴의 울타리 정원 안으로 인도하신 후 처음으로 한다는 아버지로서의 그 말씀이, 너 이거 내가 만들었는데 이거 너 먹으면 죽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을 아버지라고 믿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을 기대하게 만들어서 백살의 아들 이삭을 주면서 뒤에 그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사랑으로 믿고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없다고 해야지만 깨달아짐이 있는 것이지 아멘 하면 깨달음이 없는 겁니다. 이래도 날 믿을 거니? 하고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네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물 위를 걸으셨다고? 네가 믿는 하나님이 홍해를 갈랐다고? 죽은 자를 살렸다고? 이런 것들은 비상식적이라 믿을 수가 없다고. 주변의 많은 분들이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조롱하듯이 얘기합니다. 그때 우리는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떨까요? 맞아. 네가 얘기하는 것, 물 위로 거는 것, 홍해를 가르는 것, 죽은 자를 살리는 것, 이거, 이런 내가 얘기하는 건 사람을 향해서 얘기하는 것이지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그런데 내가 너에게 믿으라고 하는 그분은 하나님이지 사람이 아니야. 만약에 네 말대로 사람이 물 위를 걷는 게, 바다를 가르는 게 말이 되냐? 맞아, 말이 안 되는 얘기야. 그거는 뻥이고 사기지. 그러나 하나님이라면 다르지 않니? 그 하나님을 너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물에 빠지는 법이 어디 있니? 하나님이 자기가 만드신 홍해를 갈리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니? 하나님이시니까, 말씀 한마디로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니까 걸으셨고 갈랐고 살렸고 치유하셨지. 세상에 바보가 아니고서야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하나님을 누가 믿냐? 너라면 믿겠니?
맞습니다. 성경에 이해가 안 가고 상식에서 벗어난 일들을 찾아보면 수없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도 별 고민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와 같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니까 하실 수 있지, 하나님이니까 불가능한 것이 없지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 믿음이 흔들릴 때 자꾸 편법을 쓰려고 합니다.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름길을 찾습니다. 꾀를 부립니다. 아브라함도 우리가 아는 대로 많은 편법을 썼습니다. 이후에 아브라함의 집안은 갈등과 불화가 계속된 것을 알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보가 되는 마음으로, 망하는 심정으로 주님께 순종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해, 과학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쌓아놓은 지식을 일 년에 그 모든 것을 다 축적하고 검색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돈도 들지 않습니다. 손가락 몇 번만 움직이면 과거의 사람들이 루터가 칼빈이 아인슈타인이 알지 못했던 수많은 지식을 몇 배나 더 단 몇 분간에 알 수 있고 공유하는 아주 천재들 같은 사람들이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런 인공지능 시대 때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다운 사람은 바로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바보가 되는 마음으로, 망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의 말씀이 나의 삶의 생명이 되도록, 울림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늘 가는 밝은 길이 환해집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말씀대로 일을 저지르는 멋진 분이 되기를 저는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면 믿을 수 있는 믿음, 예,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때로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흔들릴 때가 참으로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나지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이 안 믿어지게 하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우리가 믿을 수 없게 하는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시고는 자식조차 안 주시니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좀 다른가? 그러면 다른 방법을 내가 찾아봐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민족을 이루어주겠다고 하시고 그들의 후손인 손주들을 애굽 땅에 사백 년 이상 종노릇하게 하는 것을 바라보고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까? 주신다고 하셨으면 즉시 주시거나 말씀하셨으면 금방 이루어 주시면 되는데 그렇게 안 믿어질 때까지 그냥 주시는 걸까? 혹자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테스트라고 시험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이나 나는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시면서 설득하시는 하나님의 짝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하며 깨닫습니다. 내가 항고나 얘들아 내가 이래도 나를 믿을 거야? 여기서만 끝나면 믿을 수도 사랑함을 알 수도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자신의 사랑이 일방적인 짝사랑이 아님을 확인하고픈 하나님의 절절함, 자신을 우리를 향한 사랑을, 자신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역으로 표현하시는 하나님의 짝사랑. 선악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야. 이래도 날 믿을 수 있겠니? 이렇게 말하는 나를 믿을 수 있겠니? 혹은 죽음을 걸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애틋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기록하였지만 너는 분명 그것을 먹고 말 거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그래도 나는 너를 나의 죽음을 걸고 사랑할 거야. 너 내 말을 무시했으니 죽었어. 너 이게 아닙니다. 여기 창세기 이 장 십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고 죽으리라. 이 시문은 이인칭을 향한 소명의 시간이고 우리를 부르시는 부름의 시라는 것을 왜 알지 못합니까? 상대를 부르는, 상대를 부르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있는 문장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고 죽으리랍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고 죽으라는 말을 듣고서도 나의 짝사랑에 화답하는 너의 그 간절한 마음, 이것을 기대하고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바로 이인칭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름의 시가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고 죽으리라지. 그것이 원죄가 되는 뿌리의 말씀이 아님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회개하고 방향을 바로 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그분의 뜻과 함께 이루어짐을 날마다 날마다 하늘 향한 길을 가면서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